도도리코가 사수했다 여기다.
뭔 소리야?
어, 게임 끌까? 걔 하나인데요?
아,
어, 뭐야?
하고 싶다.
뭔 소리야?
어, 잠깐만. 잠시만요. 잠시만요. 야, 스트리머라며! 야, 스트리머 모드라며! 잠시만. 야, 십구 안 걸리는데? 아니, 나 방송 정지당하면 안 된다고! 지금 틀지 말라고!
내가 그동안 팬으로서 쭉 지켜봐 왔는데 나 엘라리 사랑하는 거.
음? 정신 차려, 이 바보야! 저 가짜야, 가짜 저거! 가짜잖아, 딱 봐도, 바보야! 어. 어떻게 하려고?
내 미래 계획서를 잘 정리해서 메일로 보내려고.
어? 야, 그게 되겠냐? 뭐 하는 거야, 지금? 그게 되겠어? 자, 여러분, 앞으로 십 년 동안 솔로 크리스마스를 하신답니다. 박수! 십 년에 백 년일 듯. 코이니님. 아, 나 이번 거 보고 싶은데요? 저 코이니님 쳐다보면서 혹시 도도코인의 전망은 어떤가요? 아, 도도코인? 도도코인이라. 음, 하락세네. 그니까.
야, 아니 님들, 어? 내가 가끔 휴방만 해도 어? 오늘 누구도 휴방했는데 이 사람이랑 만나는 거 아님?
나는 얘들아 휴방한 다음에 너희들 왜 그런 소문 안 도냐? 아니, 나는 뭐 휴방한 해도 그런 소문이 안 돌아와요. 다른 방 그런 소문 도두만. 나는 뭐 휴방한다면 와, 드디어 도도리코니 쉬신다 이러고 할까요? 내가 뭐 해도 너희들이 어차피 와, 도도님 그 소문 들으셨나요? 이럴 것 같아, 로봇같이. 근데 어 옷이 좀 바람직하네요. 어, 이거 위험하다 이거. 내가 가리겠다.
뭐요?
도도리코가 사수했다 여기다.
뭔 소리야?
어. 노잼. 왜 노잼이야? 날 봐야지 얘들아. 날 바로 와야지. 뭘 보러 온 거야 대체. 방법이 있지 아니. 아, 태우지 마. 뭐 하는 거야. 올려줘. 어. 음, 나쁘다. 그치? 좀 이렇게 하자. 좋아요. 귀엽죠 여러분? 어, 됐다. 어. 그치? 와이퍼 같다고요? 찍, 찍, 찍 이거야? 잠깐만 잠깐 크게 이거야? 어. 자, 여러분 중요한 점 보고 싶죠? 도도 와이퍼입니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어, 찍, 찍. 어? 어? 잠깐만. 갑자기 이 장면 때 엄마가 <laughs> 들어오셨는데? 어, 케이크 한 조각 드시러 오신 건데, 야, 하필 이 장면 또 왔어요. 미치겠다, 진짜. 어, 딸이 이거 보면 뭐, 뭐, 뭐로 생각할까? 네.
그리고 선생님은
응? 어.
스트리밍 분야 최고 전문가시잖아요.
에?
뭔 소리야?
최고 전문가가 평창자 이십, 이십 명 딸이, 딸인데요? 에헤, 에헤헤, 에헤헤, 에헤. 웃지마! 누우라고요? 쉣! 누울 수가 없잖아요!
어디 불편하진 않죠?
아니, 누울게요. 이렇게, 이렇게 봐야겠다.
뭐지?
왜? 나도 보자! 야! 나 보자! 비, 나 비켜봐, 나 볼 거야! 비켜봐, 너희들. 나 볼 거야! 어.
그러다 인터넷 방송을 봤는데 내가 비록 아이돌은 망했지만 나도 방송하면 저 정도 매력은 있지 않을까?
응? 그건 아니야, 망망아. 아이돌이든 현실이든 방송이 둘 다 힘들어. 그런 생각 갖고, 저런 생각을 갖고 도전을 했는데 몇천 명을 두 달 만에 이뤄냈다고요? 기분 나쁜데? 어.
저기까지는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싶었어요.
망망이는 방송을 하고 싶었던 게 아니라 유명해지고 싶었구나. 음. 어제 거의 만 명이 봤잖아요. 그니까 일 년도 안 돼서 만 명이 봤잖아.
나도 그렇게 매력이 없진 않았구나.
어떤 사람에게 매력이 없는 사람은 없어, 망망아. 음. 그 매력을 얼만큼 보여주는지, 어떻게 보여줄지에 따라 다른 거지. 나는 애초에 난 알아. 내가, 아, 내가 저 사람들보다는 능력도 없고 재능도 없고, 아, 매력도 없는데. 약간 이런 생각 하거든, 맨날. 그래, 그래서 없는 만큼 더 열심히 노력하는 거지. 보니까 망망씨 이렇게 특이해요.
사실 소속사 몰래 인터넷 방송을 했었는데
시청자 몇 명이 된 거예요? 한 삼천 명. 이야, 그러면 컴퓨터 앞에서 빵댕이 좀 흔들면 이것도 진짜
뭔 소리야?
뭐지? 너무 무리한데 이거는? 너무 무리한데? 뭐 하려고 고생하면서 아이돌에 편하게 버려, 편하게.
이 뭔 개소리야!
야! 방송도 편하지 않아, 바보야. <laughs> 진짜 미치겠네. 무슨 일이든 무슨 일이든 편한 일은 없어. 야, 이 패널은 마, 쫄딱 망했으면 좋겠다.
그냥 여기까지 하려고요.
꺾였다! 이거 포기할 필요 없어, 망망아. 어. 너가 후회를 안 할 자신이 있으면 포기하는 게 맞지만 후회를 할 것 같으면 도전 더 해야 하는 게 맞아. 어떻게 포기하면 후회를 안 하면요. 드디어 다 해봤다. 요런 말이 나와야지 후회를 안 하는 포기예요.
킁카킁카. 읍, 육수 냄새.
사천 명! 게임 끌까? 걔 하나인데요? 리얼로 하나인데요? 그러니까 나는 왜 하나냐면 와 그냥 뭐지? 이딴 식으로 쉽게 성공했다는 게 너무 열받아요. 어 그냥 와, 현실은 이거보다 더 심합니다, 여러분. 네. 게임이잖아요. 야, 게임이 나 지금 글자다. 어, 게임이 나 글자 지금 칼로 지금 찌르고 있는데 그러면. 뭐 게임인 건 알고 있는데 주변에 도와주는 사람 너무 많았고 환경도 나보다 훨씬 좋았고 그냥 너무 부러워서 그래. 부러워서. 보게 겨워서. 어. 짜증과 함께 빨리 성공하기도 했고 얘가. 나는 넘어진 거 수도 없이 많이 했죠. 지금도 하고 있고. 어. 아, 제발 이딴 데서 날리지 마라. 어. 일단은 개인적으로 여러 분들보다는 약간 버튜버를 하는 사람에게 공감이 가는 것 같아요. 이 망망이한테 이입이 돼서 그런 게 아니라 내가 미연시를 안 하거든요. 공감도 안 되고 재미도 없어서 안 해요. 솔직히 망망이 이 에피소드 말고 엘라 이 친구라든가 다른 애들은 그게 공감이 안 될 것 같아요. 저는 망망이가 그런 사랑하는 사람 옆에 둬줬다 이것 때문에 부러운 게 아니에요. 단순히 그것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조력자가 있었고 그것들과 시청자가 훅훅 늘어나는 거. 물론 게임이니까 그렇지. 게임이니까 그럴 수 있지만 그런 말들을 너무 쉽게 내뱉은 거. 게임 속에서. 내가 플레이라는 플레이어잖아. 그러면서 이제 막판에 아 제발 이 말만 하지 마라 했던 말을 주인공이 해버렸어요. 근데 나, 나만큼 느끼는 버튜버가 있을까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항상, 항상 말씀드리지만 무슨 일이든 네, 버튜버뿐만이 아니라 무슨 일이든 음, 열심히, 그치, 열심히 하면 열심히 한 만큼 어, 힘이 든 건 어쩔 수 없거든요. 여러분들이 느끼시기에는 어, 평점이 조금 안 좋았을 것 같아요. 왜냐면 공감대가 없어서 어, 나도 사랑은 별로였거든요. 어, 사랑은 별로였는데 버튜버 제발 제발 버튜버는 나오지 마라. 어, 그런 그랬는데 그쵸, 너무 쉽게 성공을 했고 힘들었던 부분도 있었지만 사람마다 힘든 데 정도는 다르니까 그치, 얘도 힘든 거 사실이고 그런 과정들이 몇 개는 겹쳐 보이면서도 몇 개는 너무 부러운 거야. 나보다 상황이 나아서. 나는 이렇게까지 지금 이입했던 이유가 지금 내가 하고 있는, 그쵸, 내가 하고 있는 일하고 그런 것들이 너무 겹쳐졌기 때문에, 그쵸, 현실에 너무 겹쳐졌기 때문에 조금 공감대를 많이 형성할 수 있었어요. 어. 맞아요. 인방이나 버티브 하시는 분들 너무 쉽게 생각하고 만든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화가 나면서 막판에 절대 해서는 안 되는 말, 그런 말 있잖아. 그래서 그냥 딱 끝내고, 그쵸, 막판에 감정 딱 올라온 거 느끼니까 아, 내가 확실히 지나치게 열심히 하고 있긴 하구나 라는 걸 지금 생각하는 계기가 됐어요. 네.